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그리고 10장 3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화면을 보시고 아니면 성경책을 드시고 함께 우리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0장 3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주님이 두 구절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말씀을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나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자들이나 다 성령 안에서 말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듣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의 진리 가운데 숨겨져 있는 성령의 능력과 권능이 우리 하베스트락처치 안에서 가시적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우리 금요 돌파기도 시간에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유업의 시즌에 우리가 받아야 하는 또 우리가 누려야 하는 우리의 유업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시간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 능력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HIM의 교회로서 주님께 받아 누려야 되는 유업, 첫 번째가 기도와 금식, 두 번째가 연합, 그리고 세 번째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 네 번째가 다음 세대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난주까지 우리가 연합을 세 가지로 다 봤지요. 세대와 가정의 연합, 교회의 연합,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 주신 놀라운 아주 중요한 부르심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교회와 교회를, 또 이 또 다른 물결과 또 다른 물결을, 또 다른 교리와 또 다른 교리와 이 다른 공동체들을 연결하는 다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의 연합의 유업에 대해서 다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앞으로 이 금요일에 여러분들과 나눌 유업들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킹덤 복음. 킹덤 복음에 대한 유업을 여러분들과 나눌 때 첫 번째 여러분들과 나누는 것은 바로 supernatural한 초자연적인 능력입니다. 초자연적인 사역입니다. 초자연적인 은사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좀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소위 이미 사람들 안에 익숙해져서 쓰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용어들이기 때문에 이것이 좀 뭐랄까요, 온전치 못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잘못된 용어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바꿀 수 없는 용어들이 꽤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문화 안에서 너무나 널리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잘못됐는데, 아, 이게 좀 그래도 좀 벗어난 단어인데 라고 하더라도 쉽게 바꿀 수가 없죠.
그 중에 아주 중요한 두 개의 단어가 저는 바로 은사주의 교회와 복음주의 교회라는 이 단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잘못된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바꾸자라고 한다고 해서 바꿔지는 게 아니죠. 왜요? 이미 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너무나 널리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쓰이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다른 외부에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아, 하베스트락처치, 아, 임재승 목사 은사주의 교회야, 은사주의 교회라고 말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은사주의라는 말은 정말 잘못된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은사주의 교회가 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은사주의라는 단어 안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까? 은사를 추구하는 교회라는 거죠. 성령의 은사를 추구하는 교회다라는 거예요. 맞는 말이지만 또 틀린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은사를 추구하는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뭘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추구하는 교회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추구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예수께서 이 땅에서 전하신 킹덤 복음 안에 권능이 담겨져 있는 것이고 능력이 담겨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은사를 인정하고 은사를 환영하고 능력을 원하는 것이지 우리는 은사를 추구하는 교회는 아닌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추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갈망하면 은사는 당연히 따라오는 겁니다. 예수님도 선포하셨죠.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일이 어떻게 하셨어요? 따르리니 라고 말하죠. 따르리니. 우리가 은사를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실은 은사가 우리를 쫓아와야 합니다. 왜? 우리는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뭐 은사주의, 복음주의 이 단어 우리 없애자, 쓰지 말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외친다고 해서 이 단어는 사라지지 않아요. 이미 사용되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나 이 은사주의, 복음주의라는 이 단어에 대해서 잘못된 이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복음을 추구하는 교회, 모든 교회는 복음주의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복음 안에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권능과 하나님이 아버지가 약속하신 위로부터 오는 권능을 입을지니, 할렐루야. 그리할 때 우리가 교회가 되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고 복음을 추구하는 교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복음을 전했느냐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복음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어떤 복음을 예수님께서 전하셨느냐? 성경 안에서는 그것을 킹덤 복음이다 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4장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천국이라는 단어도 참 우리가 잘못 쓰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우리는 천국 이러면 저 멀리 어느 하늘에 있는 파라다이스와 같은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는 막 이런 것들을 상상하는데 그것도 반쪽은 맞고 반쪽은 틀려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성경에서 보면 천국은 저 멀리 저 하늘에 이 남겨져 있기를 원하시진 않아요. 뭐예요? 바로 이 땅에 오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나라를 세우는 것, 킹덤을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회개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원어를 보시면 영어 성경이 조금 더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The Kingdom of Heaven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늘의 킹덤, 하늘의 나라가 손 뻗으면 닿을 만한 거리에 왔다. At hand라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너희들이 이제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데까지 이 하늘의 나라가 왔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결국 뭘 말하는 거예요? 이 하늘의 나라가 어디에 있고 싶다라는 거예요? 땅에 있고 싶다는 거예요. 땅에. 너희들의 삶에 이 하늘의 나라가 있기를 원한다. 이것이 예수님의 복음의 핵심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누가복음 4장 23절에서 계속 말하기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여기서도 이 천국 복음의 영어 성경의 단어들을 보면 이거 The Gospel of the Kingdom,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뒤에 이어지는 게 뭡니까? 백성 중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더라. 결국 이 킹덤 복음에는, 하늘의 나라의 복음에는 능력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하늘에는 능력의 나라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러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어떻게 임하는지를 보여주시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20절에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축사 은사가 하나님의 나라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능력이 행해지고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역사가 일어날 때, 이게 치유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오병이어와 같은 공급의 기적이 될 수도 있고 병고침의 은사가 될 수도 있고 예언의 능력이 될 수도 있고 방언 통변의 능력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형태의 초자연적인 이 자연세계의 영역을 뛰어넘는 역사가 일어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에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하는 거야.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너희들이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데 그 일을 어떻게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초자연적인 역사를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여기서 분명히 말하죠. 내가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역사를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이거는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 이 땅에 하나님으로 오셔서 하나님으로서 모든 일을 행하셨다 할지라도 우리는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경이로운 일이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예수님을 영원토록 찬양해도 모자라지 않아요.
그러나 만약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모든 역사를 신으로서 일하신 것이라면 우리에게 책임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신이 아니니까. 그럼 우리에게는 아무 책임이 없어요. 오로지 하나 뭐예요? 그 놀라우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이 일만 하면 돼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본인이 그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100% 하나님이시고 100% 인간이셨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수님, 이게 미스테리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의 몸을 입으셨어요. 근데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기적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을 지금 말씀하시길 내가 신으로 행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임심을 포기했다라는 게 아니라, 막 오해해서 이 빌 존슨 목사님도 베델 유튜브에다가 이 해명 영상을 올리시던데, 다른 교회들이 뭘 비난하냐면 너네의 복음을 들어보면 예수가 마치 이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의 신성을 내려놨다라는 것 같이 들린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신성을 입었고 인성을 입으셨습니다. 할렐루야. 단 한 번도 이거 마치 막 선택하듯이, 아 지금은 내가 신성은 내려놓고 인성만 입어야지, 아 지금은 인성을 내려놓고 신성만 입어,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것이 다 공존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을 인간의 인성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이 땅에서 이루셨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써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드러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바로 하나님이 주어져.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예수께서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 뭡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라는 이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벌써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나사렛 땅에서 일하였던 그 인간 예수, 신이며 인간이었던 그 인간 예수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신 그 역사는 바로 성령과 능력의 기름 부으심 안에서 그 일을 이 땅에서 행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셨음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것은 우리에게도 주어진 부르심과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로서, 할렐루야. 교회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위로부터 권능을 입은 공동체가 교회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에게는 성령이 주어졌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능력이 주어졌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해야 돼요. 근데 이 선한 일은 구제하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우리가 이 섬기고 봉사하고 이러한 것뿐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선한 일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어요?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는 일이 선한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질병을 고치고 축사하고 갇힌 자들을 자유케 하고 상처 입은 자들을 싸매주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뭐라고 합니까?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라고 했어요. 모든 사람. 이 모든이 무슨 뜻일까요? 모든, 맞아요. 모든은 모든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모든 살아계시는 3년 반 동안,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있는 모든 병자들이 치유됐습니까? 아니죠. 왜냐하면 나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절름발이를 고칠 때도 오랜 기간 거기 있었다 그랬거든요. 예수님도 분명히 거기 지나쳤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그 유대의 이 전통을 거스리고 파괴하시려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자들과 함께 분명히 성전에 가서 예배했을 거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 자를 지나쳤어요. 근데 그 자를 왜 안 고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라는 것은 첫째, 예수님께 나온 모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 치유받기 위해 나온 자들 중에서 치유받지 못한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께 나온 모든 자들을 고치셨고, 두 번째, 나는 아버지께서 행한 일을 보고 행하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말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이 하이라이트 하시는, 하나님이 고치도록 인도하는 모든 사람을 예수님은 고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기준입니다, 여러분. 이게 기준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 교회에 병을 치유받기 위해 나온 모든 사람을 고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둘째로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이 하이라이트 하시고 감동을 주셔서, 왜 그런 적 있잖아요. 지하철을 탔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복음을 전해야 될 것 같은데, 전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다가 전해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동시에 무슨 생각해요? 제발 다음 역에 내려라, 제발 다음 역에 내려라, 내가 말을 꼭 해야 될 것 같아, 부담 없도록 내려라, 이 말 동시에 갖고 있죠. 그러지 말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하이라이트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능력을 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내게 나와서 내가 기도하고 선포했을 때 모든 사람이 나아요, 안 나아요?
안 낫는 게 문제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갈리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일권 형제님을 위해서 몇 번 기도했어요? 눈 100% 났어요, 안 났어요? 아직 안 났잖아요. 이게 문제예요. 여기서 갈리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왜 안 낫고 있는지를 설명하기를 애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머무는 겁니다. 아, 이거는 일권이가 믿음이 없는 거야. 믿음이. 제가 믿음이 없어. 그래서 안 고쳐지는 거야. 아니면 아, 나에게 능력이 없나 봐. 나는 은사가 부족해. 그래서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안 돼. 더 영빨이 센 분에게 가야 돼. 일권아, 내년 1월에 채한 목사님께 기도 받아라. 어떻게든 설명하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여러분, 이게 지금 웃긴 소리같이 들리지만 이것이 바로 교리와 신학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뭔가 되지 않고 성경과 뭔가 어긋나 있는 것 같은 것을 설명해내서 만들어내는 신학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께서 단 한 번도 제자들에게 왜 안 되는지를, 그리고 안 되는 일, 내가 너네들한테 하라고 했는데 안 되는 일이 생겼을 때는 이렇게 하여라 라는 가르침을 한 번도 주신 적이 없기 때문에 성경에 그게 등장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인정하는 것이냐? 우리의 삶의 환경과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사치를 누릴 수 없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건 사치입니다. 우리는 이 기준을 낮출 수도 높일 수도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모든 사람을 예수를 통해 고치셨으면 우리에게 성령과 능력을 하나님이 부으사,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는 교회, 이게 우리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안 되는 걸 설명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이 기준을 낮출 수가 없는 자들이에요. 그건 사치요, 교만이요, 불신앙인 겁니다. 왜 안 되는지 백날 물어봤자 답이 없어요. 왜냐? 성경이 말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만약 베드로를 붙들고, 베드로야, 네가 만약 기도를 했는데 한 번 기도해도 낫지 않고 두 번 기도해도 낫지 않고 세 번 기도해도 낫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하여라 라고 말씀해 주셨으면 참 감사하겠는데 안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병자를 치유하라. 할렐루야. 죽은 자를 일으켜라. 할렐루야. 그리고 끝이에요. 그 뒤에 붙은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유업은 무엇이냐? 바로 모든 자를 치유하는 겁니다. 어떻게? 성령과 능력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인본주의적인 발상이 교회 안에도 이미 들어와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 우리가 행해야 되는 사역, 우리의 비전을 보통 어떻게 정하냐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와 재능을 보고 그것에 맞춰서 정합니다. 직장을 찾을 때도 그렇고, 내가 몸담아야 되는 사역을 할 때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단적인 예로 악기 연주를 하나도 못하는데 노래에 완전 박치고 음치인데 우리가 그 사람을 예배팀 리더로 세울까요? 안 세울까요? 여러분들은 세우실 거 믿음이 대단하신가 보다. 저는 안 세웁니다. 우리 교회는 안 세워요. 설 수 없어요. 왜? 은사가 안 맞는 거예요. 재능이 안 맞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의 삶의 비전과 부르심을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와 재능에 맞춰서 가져가는 것은 과연 성경적인가? 라고 묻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가 아예 못할 것으로 우리의 부르심과 사역을 정의해 버리십니다. 애초에 할 수 없는 것으로 우리에게 비전을 주세요. 뭐예요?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라. 마태복음 10장 8절. 아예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명령이에요. 우리에게 만약 병든 자가 고쳐질 수 있게 기도해라, 죽은 자가 살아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다면 이것은 그닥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어요. 뭐라 그랬어요? 치유해라, 일으켜라, 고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기도하는 모습이 포함되어 있겠지요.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어쨌든 명령은 뭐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은 뭐예요? 다 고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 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 온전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기준을 낮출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놀라운 지혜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데에 대해서 아무 불편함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난처한 상황에 집어넣는 것에 대해서 전혀 난처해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우리가 섬긴 하나님이에요. 근데 또한 우리를 그 자리에 그냥 두지 않으시죠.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성령님의 이름이 뭡니까? 보혜사죠. 보혜사의 뜻이 뭐예요? 돕는 자, 그리고 위로하는 자다라는 뜻이에요. comforter라는 뜻이에요. 결국 뭐예요? 아주 불편한 자리에서 우리를 위로하실 분을 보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주 난처하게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자리에 우리에게 도울 자를 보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10장 38절 사도행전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심에. 할렐루야. 불편하고 난처하고 불가능한 일을 우리에게 맡기셔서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자리에게서 보혜사 성령을 의지하도록 우리를 몰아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사로잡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에 붙들려서 능력의 기름 부으심에 붙들려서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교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의 은사와 재능, 우리가 잘하는 거 당연히 하나님께 쓰임 받죠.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위해서 쓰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말한 것처럼 음악을 하고 노래를 하는 자들이 예배팀에 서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나가는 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 우리가 우리의 모든 인생의 부르심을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맞춰서 간다면 과연 우리가 성령님께 의지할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말 잘하는 사람이 말하는 일을 하고, 운동 잘하는 사람이 운동하고, 영상 잘하는 사람이 영상하고, 교회 개척 잘하는 사람이 교회 개척하고, 복음 전도 잘하는 사람이 전도하고, 그 일만 하도록 한다면 성령님께 의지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우리를 불편한 자리로 내모십니다. 예수님을 철저하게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가운데 내모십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우리가 보혜사 성령을 만날 수 있고 거기서 성령과 능력이 기름 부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킹덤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 복음을 믿고 구원받으신 여러분들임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일어나시기를 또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구하십시오. 능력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십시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나오는 모든 자들, 이 교회 가운데로 나오는 모든 자들을 고치는 교회, 모든 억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베스트락처치, 우리 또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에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유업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유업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금 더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